안녕하세요. 아구 좋아.
아니. 아, 진짜 워킹맘이 쉽지는 않구나. 여보 빨리 이제 내가 할게.
어.
알았어, 안 풀어졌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냥 먹자. 알았어, 알았어. 야, 어떡해.
어. 아, 잠깐만 방심하면.
아이고,
에이.
에.
제가 트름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급해가지고.
어.
땀을 뻘뻘 흘리고 계세요, 지금.
네, 지금 너무 더워요. <laughs> 아침이 항상 전쟁이에요. 선생님 오셨다.
와, 선생님 손 씻고 알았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째 아이 3개월 때부터 지금 거짐 한 3년, 횟수로 3년 정도 지금 계속 이제 봐주신 아이 돌보미 선생님이세요.
아, 사랑해 우리 애기. 애기 안고 이렇게 하니까 매번 갈아입어야 돼요. 양말하고 <laughs> 머리도 단정하게 묶고요. 이제 잠시도 가만히 안 있어요, 우리 유건이. 보습도 하면서 이렇게 스킨십도 하고요. 왜야?
영아 발달 시기별로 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나 봐요.
예. 아, 저희가 교육 받고 이제 또 활동하러 올 때, 그리고 계열수 바뀔 때, 이럴 때 이제 참고로 이제 보고 있어요. <laughs> 안 돼. 지직 지직. 아, 조금이야. 빨리 줘. 정말 이렇게 자장가를. 나! 여기가 민수니까. 아, 그죠? 아, 그죠? 까까.
힘들지는 않으세요?
때로는 <laughs> 힘들고 그래도 내가 어디 가서 이런 천사들을 만나겠어요. <laughs> 애들이 이렇게 웃는 거 보고 그러면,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활력소도 더 얻는 것 같고, 나로 인해서 이 이용자 가정이 편안하게 직장 생활도 할 수 있고 여가도 즐길 수 있고 그렇게 된 게 좋은 것 같고요.
음.
다리 다리 다리. 오?
너무 좋아.
지금 두 아이들의 어떤 서비스 이용하시는 건지.
아, 유건이는 영아 종일제고요. 얘 누나 예지는 시간제라서 제가 하원 지금 예지 데리러 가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한테 예지야, 선생님 보고.
선생님 보고 안녕히 가세요.
알지. 둘. 예지도 해봐. 와. 예지 좋아? 예지가 뭐야? 거품 줘요. 사이사이도 하는 거야? 예지야, 선생님 봐봐. 와, 예지야, 우이, 옳지. 데리고 오면은 이제 예지 집에 왔다고 찍어서 보내요. 아, 혹시 특별한 거 있으면 이제 엄마 톡에다가 올려드려요. 어린이집에서도 하긴 하는데 제가 픽업했을 때 이제 뭐 있으면은 엄마한테 이제 알려주느라고 알림장 보는 거예요. 이렇게 체크해 놓으면 이제 엄마가 와가지고 몇 시에 뭐 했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지야, 잘 봤어? 선생님 오늘 이거 잘 놀았어요?
잘 놀았어요.
네. 이번에 맘마 먹었어? 우유 먹었어?
아까 약간 토해가지고 옷 갈아입히고요.
응.
목욕하고 그랬어요.
목욕도 했어? 엄청 안심되고, 그리고 이제 집에서 봐주시니까, 네, 제가 되게 마음 놓고 일하고 오면, 네, 애들이 그리고 항상 갔다 오면 반응이 너무 이렇게 좀 즐거워하는 게 딱 오자마자 느껴져서 되게 좋아요.
이제 선생님 갔다 내일 올게. 어우, 시원해. 사랑해. 예지 내일 만나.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아이돌 보면 선생님들의 이제 또 장점이 이렇게 선생님들이 바뀌거나 그런 게 없이 또 이거를 계속 이용할 수 있다라는 약간의 또 그런 장점도 있고, 쉽게 말해서 좀 신원 보장이 더 되는 것 같고, 1년에 한 번씩 내지는 뭐 두 번씩 이렇게 건강검진 선생님 그런 것도 다 해주셔서 나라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그게 좋은 것 같아요.